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종되었던 애굽 땅에서 구원하신 그 하나님, 나 외에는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고 말씀하신 그 구원의 하나님을 온전히 찬양하며 경배하며 하루를 시작하도록 인도하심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여러 상황들을 만나며 또 생각지도 않는 상황들을 만나며 계획에 없던 일들을 만날지라도 하늘에 이루어진 뜻이 땅에서도 이루어짐을 온전히 아는 순종의 하루로 온전히 나아가는 복된 귀한 하루로 저들의 삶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참 늘 기쁨을 위하여 쫓아가지만 늘 마음의 눌림과 참 마음의 피곤함으로 묶여 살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참된 성삼위 하나님이 주시는 참된 기쁨이 우리에게 이미 와 있고 옛 사람이 아니라 참 새 사람으로 살아가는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풍성한 기쁨의 근원 되시는 그 놀란 은혜를 매 순간마다 체험하며 누리며 나가게 하심으로 우리를 통하여 참된 기쁨의 참 복음의 풍성함이 흘러나가게 하시며 모든 만남 속에 언어를 통하여 대화를 통하여 참 우리의 모든 것들이 참 옛 성품이 아니라 새로운 성품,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하심이 흘러나가는 복된 하루가 되도록 은혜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도 친히 말씀 가운데 임하시며 성령으로 친히 역사하시고 보좌의 축복으로 함께하는 귀한 시간만 주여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입니다. 잠언 16장 1절부터 9절까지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1절부터 읽겠습니다. 마음의 경영은 사람에게 있어도 말의 응답은 여호와께로부터 나오느니라. 사람의 행위가 자기 보기에는 모두 깨끗하여도 여호와는 심령을 감찰하시느니라. 너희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그리하면 네가 경영하는 것이 이루어지리라. 여호와께서 온갖 것을 그 쓰임에 적당하게 지으셨나니 악인도 악한 날에 적당하게 하셨느니라. 무릇 마음이 교만한 자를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나니 피차 손을 잡을지라도 벌을 면하지 못하리라. 인자와 진리로 인하여 죄악이 속하게 되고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말미암아 악에서 떠나게 되느니라. 사람의 행위가 여호와를 기쁘시게 하면 그 사람의 원수라도 그와 더불어 화목하게 하시느니라. 적은 소득이 공의를 겸하면 많은 소득이 불의를 겸함보다 나으니라. 사람이 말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니라. 아멘. 일의 계획과 성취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주변에 보면 나무가 이렇게 많이 있지요. 뭐 열매가 열리는 나무, 또 관상수, 또 가로수, 또 예기치 않는 흔히 야산에 자라나는 그런 나무들을 보게 되면 그 나무에는 항상 두 가지가 있습니다. 뿌리가 있고 그 나무에 나타나는 뭐 잎사귀든지 꽃이든지 열매든지 이렇게 그 나무만 있는 게 아니라 그 나무의 뿌리와 그 나무에게 달리는 여러 결과들이 있게 되지요. 말하자면 어떤 일이 벌어지면 그 일이 일어나는 데는 어떤 원인이 있었고 그 원인 때문에 결과가 나타나는 이 사실을 우리 나무를 통해서도 일반 은총을 통해서도 보게 되는데, 오늘 이 잠언 16장은 우리가 많은 계획을 하고 또 이렇게 뭐 시간을 짜고 또 누구를 만나고 어디를 가고 이러면서 하루 전이나 아침에 이렇게 참 세밀하게 하든지 대충이라도 이렇게 하지만, 그러나 하루를 마무리하고 나면 언제든지 100% 딱 내가 원하는 때에 딱 원하는 대로 원하는 시간에 되어지는 그런 경우를 거의 보지 못하는, 그래서 내가 일을 계획하고 추진하지만 그 모든 것들을 이루시는 성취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구나. 때로는 우리가 어떤 일을 계획을 했는데 잘못된 계획을 할 수 있지요. 계획할 때는 잘한다고 했는데 사실 하나님 보실 때 그 계획은 좋은 계획이 아닌, 그런데 그래서 안 좋은 계획인데 하루를 진행하다 보니까 그게 내게 이루어지기도 하고 또 일이 안 되기도 하지요. 그런데 내가 잘못된 계획을 했는데 또 하나님 원하시는 계획이 아닌데 계획을 한 대로 되어진다. 이럴 때 분명히 지나고 보면 아, 내가 바른 것이 아니었구나. 내가 바른 중심의 계획이 아니었구나. 이래 싶은데도 그게 이루어지거나 그럴 경우에 그때는 참 민망하기도 하고 참 하나님 앞에 죄송한 마음을 들기도 하지요. 그래서 조금 지나고 보면 결과적으로 볼 때 아, 내 뜻대로 되거나 내 계획대로 된 게 결코 응답이 아니고 하나님이 허용하셨구나. 하나님은 두 가지를 하시지요. 허용하시기도 하고 응답하시기도 하는. 근데 우리는 응답이 아니라 허용된 거를 응답인 줄 알고 착각하는 그런 참 경우들을 보게 되는데, 그러나 다행히 영의 사람들은 지나고 나서라도 아, 내 계획이 내가 생각한 이 모든 것들이 바른 것이 아니었구나 하고 돌이키고 참 하나님 앞에 참 회개도 하고 바른 중심을 갖는 돌이키기도 하는데, 그래서 오늘 잠언 16장 말씀은 우리가 많은 계획을 하지만은 그 계획을 이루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 하는 사실을 알려주고 있는데, 그래서 우리가 먼저 알 것은 첫 번째로는 우리는 많은 계획을 하고 살아가는구나. 그리고 계획대로 되기도 하고 안 되기도 하는, 되기도 하고 안 되기도 할 때 되면 기쁘기도 하고 성취감을 누리고, 안 되면 뭔지 모르게 불편하고 이렇게 할 수 있는데, 두 번째 기억할 거는 그 많은 계획들이 내가 되기도 하고 안 되기도 하는데 알고 보니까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 속에 있음을 우리가 알게 되는, 그게 1절의 말씀이고 9절의 말씀이지요. 그래서 우리가 무슨 일을 계획하고 또 무슨 일을 진행하고 이럴 때 전적으로 하나님을 신뢰하는 참 그런 중심이 있게 되면서 하나님을 신뢰할 때 하나님께 맡기게 되지요. 우리가 왜 못 맡기냐면 하나님을 잘 모르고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으니까 안 맡기는 거지요. 안 맡긴다 말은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내 계획대로 하겠다는 자유선언이잖아요. 이 자체가 얼마나 제약이며 얼마나 하나님을 거역하는 그런 것인지를 우리는 오랫동안 그려왔기 때문에 잘 모르는, 그래서 우리가 많은 계획을 하고 있지만 그 모든 게 하나님의 계획 속에 있음을 알고, 아, 그렇다면 내가 계획을 하고 또 어떤 것들을 준비할 때 정말 전적으로 하나님을 신뢰하고 맡기는 가운데 그렇게 나아가게 된다면 하나님 가장 선하신 뜻대로 이루어 가실 것이다. 3절에 그랬지요. 너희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하나님을 신뢰하니까 맡길 수 있지요. 그리하면 네가 경영하는 것이 이루어지리라. 이게 말하는 네가 경영하는 것, 네가 경영하는 것, 이게 네 자아, 네 신념, 너 가지고 있는 어떤 동기를 가지고 있는 그런 계획이 이루어진다, 그 뜻이 아니라 정말 여호와를 신뢰하고 하나님을 전적으로 온전히 맡기는 그런 삶 가운데 있다면 하나님이 네가 가지고 있는 계획들을 되기도 하고 안 되기도 하는, 그래서 하나님께 맡기고 나아가는 그런 걸음이라면 내 계획대로 안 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이기도 하고, 때로는 전혀 계획하지도 않았는데 어떤 일이 상황 되어지면 이게 응답인가? 내가 바라는 것도 아니었는데, 내가 기대하는 거는 저런 쪽이었는데 왜 이런 상황이 벌어질까? 이런 상황까지도 아, 좋으신 하나님이 내 삶을 맡으시고 하나님이 이렇게 이루시고 이루어 가시는구나 하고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대하여 진정으로 받아들이는, 그래서 어제 우리 수요 메시지의 결론처럼 참 하나님의 가장 기쁘심을 누리는 자의 참 가장 근본은 하나님과의 만남이 참 거듭나고 구원받은 축복을 누리는 만남이 있고, 만남 정도가 아니라 하나님과 동행하고 사귀는 사귐의 축복을 누리는 이런 가운데 있는 자들이 순종의 걸음으로 걸어갈 때 참된 기쁨을 누리고 참된 주의 은혜를 체험해 가는데, 그래서 우리는 그걸로 나아가면 계획을 세울 때부터도 하나님의 뜻을 항상 구하는, 주님 이게 내 뜻입니까? 주님이 원하시는 겁니까? 주님 일시적인 만족을 위한 겁니까? 영원한 하나님 계획을 이루는 겁니까? 라고 하는 그 계획을 할 때부터 하나님 뜻을 쫓아가는 걸음이 되어야 되겠고, 두 번째로는 이걸 할 것인가 저걸 할 것인가, 그냥 이 그만둘 것인가 진행할 것인가, 이 선택할 때 선한 동기를 내가 가지고 있는가, 어떤 동기를 가지고 내가 이걸 하려고 하는가, 내 동기를 확인하는, 더 나아가서 어떤 결과 올지라도 내 뜻대로 되지 않고 전혀 원하지 않는 상황이 주어질지라도 하나님의 선하신 뜻 가운데 참 진행되고 하나님 허락 속에 되어지는 것이다. 이 사실을 알고 로마서 8장 28절 말씀처럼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오늘 많은 계획들을 하고 여러 모양으로 참 이 시간을 짜고 또 계획을 하지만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 속에 하나님의 선하신 뜻 가운데 이루어가시는 이 사실을 알고 어떤 결과와 어떤 상황이 줄지라도 하나님 선하신 은혜 가운데 인도하신다. 이 사실을 전적으로 알고 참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처럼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그런 순간, 그런 하루로 하나님 인도하시는구나. 그래서 하루를 마무리할 때 하나님은 창조의 능력으로 이 모든 것들을 진행하시고 또 하나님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그런 하나님이시구나 맡기고 하루를 마무리하는 그런 복된 주의 은혜가 있기를, 정말 계획할지라도 그 일의 성취는 하나님 손에 있음을 알고 그 결과를 기꺼이 감사함으로 인정하고 받아들이게 될 때 우리에게 나가신 참된 기쁨을 소멸하지 않고 누려가는 이 축복 누려갈 것인데, 이런 축복 누리는 오늘 하루가 되어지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말씀 붙잡고 개인적으로 기도하겠습니다.